칠십육 년생 용띠 선생님들 잘 오셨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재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흔히 삼재라는 말만 들어도 겁부터 먹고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삼재를 재앙이 아니라 복으로 봐야 합니다. 복이 오는 기운입니다. 칠십육 년생 용띠 선생님들, 나가는 삼재 잘 마무리하시고 더 좋은 기운을 얻어가길 바랍니다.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겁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은 천구백칠십육 년 병진년에 태어난 용띠 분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 해입니다. 삼재의 마지막 해로 알려진 이 시기는 많은 분들이 걱정과 기대를 동시에 품게 만듭니다. 그러나 삼재에 대한 깊은 이해와 재해석을 통해 이 기간을 더욱 가치 있게 보낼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은 음력으로 병진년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볼 때 병진년은 불의 기운을 나타내는 병과 토의 기운을 나타내는 진이 결합된 해입니다. 이는 강한 추진력과 안정적인 성향을 지닌 분들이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특성은 인생의 여러 도전에 직면했을 때 더욱 빛을 발합니다. 용띠는 용감하고 지도력이 뛰어나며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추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을 활용하면 삼재의 영향을 긍정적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삼재는 전통적으로 십이 년마다 찾아오는 삼 년간의 시기로 첫 해는 들삼재, 둘째 해는 눌삼재, 마지막 해는 날삼재로 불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기간을 불운이나 재앙의 시기로 여기지만 이는 인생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해주는 기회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칠십육 년 병진년 용띠분들에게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는 삼재를 의미 있게 마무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때입니다. 이 시기에 건강, 재물, 인간관계 등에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지만 이는 자신을 성장시키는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건강 측면에서 이제 인생의 연륜이 쌓인 만큼 신체적인 변화에 민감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함으로써 신체적, 정신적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명리학에서는 몸과 마음의 균형이 중요하다고 여깁니다. 따라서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활동을 통해 내면의 안정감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오랜 시간 함께 해온 가족과 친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띠의 특성 중 하나는 리더십과 카리스마입니다. 이러한 능력을 발휘하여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갈등이 생긴다면 먼저 손을 내밀어 화해를 시도하고 이해와 배려를 통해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갑진년 하반기에는 인간관계에서 오는 따뜻함과 지지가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재물운에 있어서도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명리학적으로 용띠는 재물에 대한 감각이 뛰어나지만 삼재 기간에는 큰 투자나 무리한 금전 거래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고 재정 계획을 세워 미래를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출을 관리하고 저축을 늘리는 등 재정적인 안정을 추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는 삼재를 마무리하는 시기에 재정적인 기반을 탄탄히 다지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삼재를 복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넘기기 위해서는 자기 성찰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삶을 깊이 있게 돌아보고 개선할 점이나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는 데 시간을 투자해 보세요. 명리학에서는 자기 개발과 지혜의 축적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취미를 시작함으로써 자기 발전에 힘쓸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감 향상과 함께 삶에 대한 만족도를 높여줄 것입니다. 갑진년 하반기는 이러한 자기 개발을 통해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최적의 시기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에도 감사함을 느끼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변에 전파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봉사활동이나 기부를 통해 사회에 기여하는 것도 삶의 의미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용띠의 특성 중 하나인 리더십과 카리스마를 활용하여 후배들에게 멘토링을 해주는 것도 가치 있는 일입니다. 조심해야 할 것은 부정적인 생각과 과도한 걱정입니다. 삼재라는 명칭 때문에 불안감에 휩싸이기보다는 이를 성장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명리학에서는 마음의 상태가 운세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따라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무리한 활동이나 무분별한 투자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에는 평소보다 신중하게 행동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충분한 시간을 갖고 숙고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병진년 용띠 분들은 이미 인생의 많은 경험을 통해 지혜를 쌓아오셨을 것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볼 때 이 분들은 용감하고 통찰력이 뛰어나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삼재의 마지막 해인 갑진년 하반기는 그 지혜를 바탕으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시기로 삼을 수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미래를 계획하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것은 큰 의미를 지닙니다. 우리의 전통 사상에서 삼재는 단순히 재앙이 아닌 세 가지의 근본 원리를 의미하는 삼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는 사람, 땅, 하늘을 의미하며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는 상태를 추구합니다. 명리학에서도 이러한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삼재를 바라본다면 이 시기는 자신과 주변을 조화롭게 만들어가는 기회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늘은 언제나 우리에게 복을 주고자 한다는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인간이 자연의 일부이며 하늘의 뜻과 조화를 이룰 때 삶이 풍요로워진다고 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가짐이 현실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며 이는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자신을 하늘의 자식으로 여기고 모든 복을 누릴 자격이 있다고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삼재 기간은 결국 지나가는 시기입니다. 지나친 걱정보다는 현재를 충실히 살아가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리학적으로도 운세는 변화하며 그 변화 속에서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려움은 언젠가 지나갈 것이며 그 과정에서 얻은 경험과 지혜는 앞으로의 삶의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갑진년 하반기는 삼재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완성의 시기입니다. 그동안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앞으로의 삶을 설계해 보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꾸준한 노력으로 삼재를 의미 있게 마무리한다면 다가오는 시간은 더욱 밝고 희망찰 것입니다. 삼재를 복으로 받아들이고 자신과 주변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진다면 이 시기는 인생에서 특별한 장으로 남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자신과 주변의 행복을 추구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명리학적 특성상 용띠는 강한 리더십과 창의력을 가지고 있으며 새로운 아이디어와 혁신적인 생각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능력을 활용하여 자신만의 프로젝트나 사업을 구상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용띠는 사회적 관계에서의 능숙함이 특징이므로 다양한 모임이나 네트워킹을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맺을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점은 과도한 야망이나 욕심으로 인해 무리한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명리학에서는 균형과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므로 자신의 한계를 인지하고 적절한 선에서 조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협력하는 태도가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마음가짐에 있어서도 명리학은 내면의 평화를 강조합니다. 물질적인 성공도 중요하지만 정신적인 만족과 행복이 더 큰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서는 자연과 교감하거나 취미 생활을 즐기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건강 관리에 있어서도 체력과 면역력을 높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갑진년 하반기에는 건강에 각별히 유의해야 할 시기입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균형 잡힌 식단, 적절한 휴식이 중요합니다. 명리학에서는 몸과 마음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므로 정신적인 스트레스 관리도 함께 해야 합니다. 인생의 길에서 때로는 예기치 않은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극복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집니다. 명리학에서는 인생의 모든 일이 운명에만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노력과 마음가짐에 따라 바뀔 수 있다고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천구백칠십육 년 병진년 용띠 분들에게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는 도전과 성취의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삼재라는 시기를 부정적으로만 바라보지 말고 자신의 능력과 지혜를 발휘하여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길 바랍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함께 주변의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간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삼재를 의미 있게 마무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이 시기에 자신에게 관대해지고 작은 성취에도 자신을 칭찬해 주세요. 이는 자기 존중감을 높여주며 더 큰 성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과거의 실수나 아쉬움에 집착하기보다는 현재와 미래에 집중하세요. 지나간 일은 교훈으로 삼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의 여유를 갖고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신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차 한 잔의 여유, 조용한 독서 시간 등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도 추천합니다. 산책이나 등산, 정원 가꾸기 등을 통해 자연과 교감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사회에 기여하는 것도 삶의 의미를 더해줍니다. 봉사활동이나 기부를 통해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 보세요. 작은 관심과 배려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하나씩 이뤄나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충분한 시간을 갖고 신중하게 생각해 보세요. 지나친 욕심이나 무리한 계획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 쓰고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세요. 명상, 요가, 산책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정신적인 건강은 신체적인 건강만큼이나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삼재는 우리 삶의 한 부분일 뿐이며 그것이 인생의 모든 것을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자신의 노력과 마음가짐에 따라 얼마든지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 갈 수 있습니다. 갑진년 하반기를 의미 있게 보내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이 시기에 자신과 주변의 행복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칠십육 년생 용띠 선생님들의 삼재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삼재가 나갈 때 좋은 생각과 마음으로 일상에 임한다면 좋은 기운이 들어올 겁니다. 삼재는 인생의 기회입니다. 잘 활용하시어 운과 복을 끌어당기십시오. 긍정적인 마음과 행동이 금전운과 귀인을 부를 것입니다. 늘 건강하고 행운 가득한 나날 보내십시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매일 확인하고 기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